첫 번째 도전 문제입니다. x에 대한 다항식 fx가 x에 대한 4차식인데 거기서 2x제곱을 뺀 것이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질 때 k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직접 구해보겠습니다. fx 빼기 2x제곱이 어떻게 됩니까? x 4승 2x제곱이니까 동류항끼리 계산 가능하죠. 그죠? 그럼 kx제곱에서 2x제곱 빼주면 k-2x제곱, 왜냐면 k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다 적힌 거죠. 그 다음에 더하기 3x 더하기 7을 뭘로 나눈다고 했습니까? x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질 때 그냥 몫이 곱해지고 나머지는 0이다. 더하기 0은 적을 이유가 없겠죠. 그죠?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식이 x 더하기 1과 몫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이 두 식만 갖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둘이가 같은 거니까. 자, 그러면은 얘는 x에 대한 항등식이에요. 어떤 x 대신에 어떤 수를 대입해도 항상 성립합니다. 그럼 x에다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보면 마이너스 1의 4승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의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3 플러스 7이 얘가 0이 되는 거죠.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되는 거니까 0 곱하기 몫은 0이겠지, 그죠? 그럼 이렇게 둘이가 마이너스 5, 그럼 플러스 2죠. 7을 더하면 플러스 3이죠. k 플러스 3이 0인 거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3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3입니다.